명령대 사전집회로 진행됩니다. 여러분 잠깐 고개 들어보시면 국힘당 푯말이 보입니다. 예. 이게 국힘당 옆에 보이는 건물이 국힘당 건물이고요. 국힘당 해산 명령대회로 사전집회 진행할 예정입니다. 4시에 진행할 예정이고요. 지금 전국 곳곳에서 지금 이곳으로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주시면 전국에서 오신 분들과 함께 오늘 국힘당 해산 명령대회를 4시 정각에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피켓을 못 받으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요, 주변에 자봉단 분들이 나눠주고 계시니까 자봉단 분들한테 받으시면 됩니다. 예, 본 집회장 가셔도 나눠주실 수 있는데 행진할 때 시민들에게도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자봉단 분들에게 피켓을 나눠 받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가방 엄청 큽니다. 와. <laughs> 가방이 너무 이뻐요. <laughs> 야, 오늘도 다양한 아이템들을 많이 갖고 오셨어요. 조이, 지기현, 지기현, 지기현. 오, LED 가방.
준비 다 끝났어. 곱게 차려입고 나서 바깥 풍경마저도 들뜬 기분. 내가 왔어 하늘 위로.
예. 조희대 탄핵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두려워도 내색할 순 없어 이 밤이.